오늘은 북한을 위한 기도 시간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0장 1절에서 형제들아, 내 마음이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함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자기 동족 이스라엘이 구원받는 것이 마음의 간절한 원함이요 하나님께 구하는 간절한 기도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9장 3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구원에서 끊어진다고 해도 자기 동족 이스라엘이 구원받기만 한다면 이를 간절히 원한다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한 간절한 사도 바울의 심정이 드러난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도 우리 동족인 북한이 있습니다. 이 시간 북한의 구원을 위해, 그들의 강건함을 위해 사도 바울처럼 간절하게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먼저 북한의 동포들을 식량 부족과 겨울 추위와 폭정으로부터 구원해 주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상 숭배 정권이 무너지고 하나님을 마음껏 섬기는 신앙의 자유가 회복되어 북한 동족들이 구원을 받게 되며 북한도 복음으로 통일되게 도와주세요. 한반도가 복음으로 통일되게 도와주세요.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세 번째로 지하 교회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억류된 선교사들이 풀려나며 정치범 수용소가 폐쇄되게 도와주소서라고 우리 다 함께 주여 세 번 부르시면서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동족 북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하나님의 구원에서 떨어진다고 할지라도 자기 동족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다면 이것이 감사한 일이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또한 간절히 마음에 원하는 바, 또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바가 바로 이스라엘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함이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의 이러한 믿음의 기도를 본받아 우리도 우리의 동족인 북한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북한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구원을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때 북한의 동포들이 식량 부족과 겨울 추위와 폭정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나니 아버지 하나님, 북한 동포들을 구원해 주시되 먼저 식량 부족으로부터 구원해 주시옵소서. 겨울 추위가 다가옵니다. 추위로부터도 아버지 하나님 건져주시고 무사히 겨울 추위를 넘겨나게 도와주셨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폭정으로부터 구원해 주시옵소서. 그들을 온전히 현실을 아버지 하나님 이제 하감해 주시고 어려운 환경으로부터 그들을 구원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상 숭배 정권이 무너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마음껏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의 자유가 회복이 되어서 북한 동족들이 구원을 받게 되고 아버지 하나님, 복음으로 한반도가 통일되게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여, 북한에게 신앙의 자유가, 하나님을 마음껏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자유가 허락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하교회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고 살아가는 그들을 기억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에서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억류된 선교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풀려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정치범 수용소가 폐쇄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북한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음껏 하나님을 신앙하고 찬양하는 그날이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북한 동포들의 식량 부족과 겨울추위로부터 폭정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우상 숭배 정권이 무너지기를 기도했습니다. 신앙의 자유가 회복이 되어 마음껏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 예배할 수 있는, 그래서 다 구원받는 동족들 되게 도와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복음으로 한반도가 통일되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지하 성도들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억류된 선교사들이 풀려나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정치범 수용소가 폐쇄되기를 저희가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기도가 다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도 기도한 바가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향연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흠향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 북녘 동포들 이 시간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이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